안녕하십니까. PNS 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RTL listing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RTL listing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말하면 미국 인증입니다. NRTL 지난번에 시간에 설명드렸죠. 미국 인증기관입니다. Listing이라는 게 뭐냐면 바로 미국의 인증기관에 제품이 등록되는 겁니다. 자, 뭐냐면 Listing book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 홈페이지로 운영을 하기도 하고 실제로 book 형태로 갖고 있을 겁니다. 이 NRTL이 Listing book에다가 이 제품을 수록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입증했습니다 라고 목록에 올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listing한 제품에서 검증 부실로 사고가 발생하면 인증기관이 배상 책임을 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미국은 고소고발의 나라잖아요. 자, 그런데 인증기관에서 검사를 했는데 거기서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이제 조사를 하게 되겠죠. OSHA나 뭐 이런 조사국에서 조사를 하는데 보니까 이 시험을 잘못했네 이렇게 결론이 나면 그러면은 그 제조사가 자기들이 그걸로 인해서 입은 피해를 인증기관에다가 민사소송을 걸어요. 민사소송을 걸면은 이제 그거에 따라서 listing을 허위로 했네, 잘못했네 이러면서 이 NRTL 인증기관들이 책임을 지게 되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인증, 유럽하고는 좀 다릅니다. 유럽하고 다르게 미국은 인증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않습니다. <laughs> 최대한 자기들을 지키는 방법을 찾습니다. 그래서 애매한 그런 제품이 나오잖아요. 그럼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도 잘 모르는 장비인데 뿔뚝 덤볐다가 사고가 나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된다는 거죠, 자기들이. 그래서 미국은 신중해요. 신중합니다. 대단히 신중합니다. 그리고 엄격합니다. 자기들이 피해를 안 입으려면 엄격하게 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규격대로 했는데 사고가 났다? 그러면 이제 규격을 제정한 위원회가 문제인 거죠. 그때는 이제 인증기관은 책임을 벗어납니다. 그래서 규격대로 거의 FM대로 진행을 하게 된다. 근데 FM대로라는 게 굉장히 딱딱하고 원칙대로라고 뭐 이해를 하실 수 있는데요. 진짜 원칙대로 하면 굉장히 유연성을 좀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장에 이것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해야 한다. 이것은 어떻게 해야 한다면 해야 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할 수 있다 라고 하면 안 해도 되는 거죠. 이것은 어떻게 할 것을 권한다. 안 해도 되는 거죠. 이것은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해야 한다. 그러면 이런 경우가 해당이 안 되면 안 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쭉쭉쭉쭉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런 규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NRTL의 실력 차이가 되는 거죠. 규격 해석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보상, 배상 책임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 네, 미국 인증기관이 비싸고 까다로운 이유가 이제 책임 소재, 검증 절차, 그다음 보험 책임 비용 때문이고요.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경쟁이 붙어서 그나마 좀 나은데 어쨌든 비쌉니다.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책임 소재가 인증기관으로 아직 전가되지가 않기 때문에 가격이 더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엉뚱한 인증이 막 곳곳에 있을 거라고 봐요. 미국은 그러기가 힘들어요. 네, 우리나라도 결국은 징벌적 손해배상 내지는 손해배상을 인증기관들이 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인증기관의 역할이죠. 자, NRTL이란 뭐냐면은 첫 번째 OSHA가 인정합니다. OSHA가 인정한 국가공인 인증기관이고요. 자, 그런데 이 NRTL은 자, 미국의 작업장, 즉 사업장에서 사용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노동부니까 일반 가정집에는 관여하지 않아요. 그 회사의 사업장, 회사에서 사용되는 걸 목적으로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좀 한 가지 좀 의문이 드는 게 집에서 쓰는 TV 회사에서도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TV는 NRTL로부터 인증을 받아야 되나? 이런 의문이 들죠. 그런데 대부분의 회사들은 산업용으로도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TV나 뭐 이런 그 세탁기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뭐 하냐? 전부 다 네, NRTL 인증을 받아버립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법적으로는 사업장에서만 쓰는 목적이지만 대부분의 제품들은 사업장에 쓰여지기 때문에 마우스, 키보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전부 다 NRTL 대상입니다. 사업장에 쓰여지니까. 네. 그러니까 요걸 사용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인증 대상이다. 그 다음에 제품 안전성 테스트 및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이 NRTL입니다. 미국의 인증 규격을 선택하고 시험을 하는 것은 이제 NRTL 인증기관이 하는 거고요. OSHA는 개입이 불가능합니다. OSHA가 NRTL을 인정을 했죠. 그럼 NRTL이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러면 OSHA는 뭘 하느냐? 얘네들이 한 걸 결과를 두고 문제가 되면 사후에 조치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NRTL들이 규격을 적용을 할 때 자기들이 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적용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 제품에는 이 규격을 적용하는 게 좋겠다라고 결정을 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합니다. 왜냐하면 잘못 선택을 하게 되면 OSHA로부터 나중에 브레이크가 걸리게 되고 인정 취소가 되거나 경고를 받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요. 함부로 확장하지 않아요. 예. 그런데 이제 굉장히 오래된 경험을 갖고 있는 회사들의 경우에는 요게 좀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뭐 이거는 해도 돼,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OSHA가 만약에 태도를 바꿔버리면은 이게 얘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선명하게 규격을 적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listing을 하는 게 맞고, 좀 애매하다 싶으면 field labeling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Field labeling.
미국 작업장에서 사용하는 목적으로 한다고 했는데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에어컨이나 냉장고 등도 회사에서 판매를 하게 하려면 결국 listing이 해야 돼요. Listing을 안 하면 회사에는 판매 불가능하다. 산업용 설비 장치나 사무용 장치, 가전용 장치 모두 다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강제성을 갖고 있는 인증제도가 되겠습니다. Listing 대상 설비는 우선 전기장비, 그 다음에 화재 탐지 및 보안 소방장비, 뭐 화재 감지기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액화석유가스를 이용하는 장비, 그 다음에 위험한 장소에서 사용되는 장비. 우리가 이거를 폭발 위험 구역이라고 얘기합니다. Hazardous loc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Hazardous location. 우리나라에서 이 hazardous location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몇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미국의 그 인증제도고 한국은 IEC를 따르기 때문에요. 미국의 그 이 코드하고는 안 맞습니다. NEC 코드하고는 안 맞습니다. 그래서 IEC 코드에서 구분하는 방식하고 미국에서 구분하는 방식이 달라요. IEC 코드에서는 존 0, 1, 2 이렇게 하면 이건 division이 일어납니다. Division. Division 0, 1인가 1, 2인가 이렇게 나옵니다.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 규격을 봐야지 저도 hazardous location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IEC 규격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저 같은 사람들은 hazardous location 금방 합니다. 예, 그게 한 번만 보면 되기 때문에 네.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야지. 네, 자, <laughs> UL 인증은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제가 이거 UL 까는 건 아니고요. UL 굉장히 훌륭한 인증기관입니다. 잘합니다. 그리고 이 규격을 만든 회사예요. 근데 UL이라는 것은 인증기관인데 민간기업이에요. 민간기업인데 이 UL이 규격 제정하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이거를 OSHA가 선택을 하고 우리나라로 치면 안전보건공단이죠. 그리고 그 리스트를 발행을 하면 NRTL들이 이 규격들을 선택을 해서 이제 인증을 진행을 하게 되죠. 정확하게는 이제 미국 인증이나 NRTL 인증이나 NRTL listing이라는 표현이 제 정확한 표현인데 저희도 그냥 어쩔 수 없이 UL 인증, UL 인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UL 인증은 UL에서만 하느냐? 아닙니다. 예. 미국 회사 인증기관, NRTL 인증기관들에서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UL이 규격이 되게 이상해요. 낯설어요. 이게 IEC하고는 완전히 그 좀 서로 다른 길을 가고 있어가지고 되게 이게 무역장벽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차적으로 OSHA는 UL이 IEC를 적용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UL 61010 같은 규격이나 60950 같은 규격은 IEC 61010도 있고요.
IEC 60950 규격이 있어요. 똑같아요. 그래서 두 개가 똑같아요. 네. 그러면 UL이 뭐 딱히 하는 건 없는 거죠. 네. 근데 어쨌든 UL, 제가 UL과도 친분이 있어서요. UL 잘합니다. 네, 잘하는데 저희가 더 가격이 좋아요. UL이라는 회사는 이제 OSHA에서 지정한 NRTL 시험소 및 안전 검증 기업 중에 하나고, 1983년에 미국의 한 시험소, 저는 어딘지 아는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UL의 독점 구조에 대해서 OSHA에 소송을 걸어요. 그리고 OSHA의 관련 문서에서 UL이 모두 삭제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988년에 부터 다른 인증기관을 NRTL로 이제 추가로 인증을 하기 시작을 하고요. 다만 이제 UL은 타 인증기관에서 엄격하고 가격이 비싼 것으로 인식이 됩니다. 엄격하니까 비싸겠죠. name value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은 대기업들은 UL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중소기업들은 UL을 선택을 하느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떤 NRTL을 선택해야 될까? 첫째, 한국 정식 지사가 있는 회사를 고르시라. NRTL이 한국에 에이전트 한 명을 둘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관계가 원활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QAI로부터 레벨 3 인정을 받았거든요. 그러면 저는 QAI 엔지니어들 할 수 있는 모든 걸 제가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 두 회사가 서로 한 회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예. 뭐 파트너사가 수준이 아니에요. 돈으로 굳건하게 엮여 있어요. 자, 그런데 그냥 파트너십인 경우에는 이 회사에다가 이 NRTL 인증기관들이 여기에다가 권한을 주지 않습니다. 왜 줍니까? 돈 날라가는데. 여기는 왜 주느냐? 돈이 엮여 있다니까요. 그래서 여기가 돈을 많이 벌면 이 본사도 돈을 많이 벌게 돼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한국 정식 지사가 있는 곳을 선택을 하시라. 뭐 한국에 몇 개 없습니다. 큰 회사들 한국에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큰 회사들도 있고 작은 회사들도 있고 한데, 적어도 이제 개인이 하는 거는 하지 마시라. 예. 그 다음에 quality control system이 좋은 회사를 고르시라는 겁니다. 예, quality control이 안 되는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은 좀 고르지 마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 정식 지사가 있는 회사들은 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공장 audit 자격을 확보하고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미국에서 와야 되잖아요. 네. 요것도 이제 문제가 되고. 근데 요것만 갖고 있는 회사들이 좀 있어요. 네. 그러면은 테스트는 또 이상한 데서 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빠른 대응이죠. 한국의 아침 9시는 미국 LA 기준으로 6시입니다. 혹은 밤 6시요. 저녁 퇴근 시간이죠. 그래서 아침에 메일을 보내면 다음 날에 옵니다. 아무리 빨라도 하루는 걸리죠. 간단한 질문을 하더라도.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어디 빠른가요? 이틀, 3일, 뭐 휴가 갔으면 휴가 갔다가 또 한참 뒤에 돌아오니까 4일, 5일 뭐 이렇게 가는 거죠. 빠른 대응을 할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저희도 아무리 빨라도 1일은 일단 걸립니다. 네.
아, 미국 사람들이 되게 대응이 좀 느려가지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QAI를 고를 때 굉장히 빠른 것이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저희는 이제 예를 들어서 문의가 오면 밤 12시에 <laughs> 혹은 아침 9시에 뭐 할 수도 있는데 밤 12시에 그쪽이 아침 좀 7시 뭐 좀 되거든요. 8시인가 뭐 그쯤 되는데 그때 문자를 넣어요. 그러면 그때 쫙 진행을 해줍니다. 그럼 다음날 바로 이제 연락이 오죠. 네, 그래서 되게 빠르게 좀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저희가 카톡을 써요. 미국 본사랑 카톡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NRTL listing은 field evaluation하고 약간 차이가 있는데 먼저 기술 문서를 검토를 하고 저희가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QA 넘겨주면은 QA에서 이제 하는데 테스트를 이제 저희 QA 아시아에서 진행을 하고요. Witness test. 예. PNS의 자회사입니다. 예. PNS는 QA 아시아의 모회사고요. 이 QA 아시아는 QAI 본사와 PNS가 합작 설립한 회사예요. 자꾸 이런 얘기 드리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적합 조치를 하게 되면 이제 성적서 발행이 되죠. 이게 QA 본사에서 성적서 발행을 하게 되고요. 물론 이제 저희가 작성을 해서 리뷰를 받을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뭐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설비에 QA 라벨을 부착을 하고, 혹은 라벨을 부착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고, 그러고 설치한 다음에 가동 승인을 하게 되는 거죠. QA listing은 이렇습니다. 지금까지 사람과 사회를 생각하는 안전기술 서비스 기업 PNS였습니다. 감사합니다.